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열왕기하 2장 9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하 2장 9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 열왕기하 2장 9절에서 11절 찾으셨으면 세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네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아멘. 오늘 우리와 같이 나눌 말씀 미리 누린 엘리사입니다. 엘리야의 제자로서 우상과 싸우는 전도운동을 하는데 전 현장을 실제로 살려내는 흐름을 바꾸는 응답을 받은 엘리사가 그러면 과연 무엇을 미리 누렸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받았느냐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말씀으로 나누게 되겠습니다. 지금 시대에 여러 가지 이슈들 중에 하나가 페미니즘이죠. 또 동성애 이런 이슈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젠더 문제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는 들어본 분들 계실 것이고 별로 들어보지 못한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렘넌트들이 대학에 들어간다, 사회에 들어간다 이렇게 했을 때 굉장히 실제 부딪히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 것이냐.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요, 이런 부분들이 상당수는 상처에서 비롯된 내용들이 많습니다. 개인 개인의 입장에서는요. 이런 사상, 이런 주의, 이런 주장에 빠지는 사람들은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상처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사람을 외모를 가지고 차별한다 이랬던 이런 상황이 있었다든지, 아니면 남자한테 굉장히 많은 상처를 당했다 이런 일이 있었다든지, 또는 어릴 때 성적으로 굉장히 안 좋은 일을 당했다 라든지, 이런 많은 상처들이 왔을 때 그 상처 부분이 여기에 잡혀가지고 생각으로 딱 사로잡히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개인 개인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이해하고 수용하고 도와줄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우리 속에 이분들을 도울 수 없는 뭔가가 있으면 갱신할 필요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교회 안에서 여성의 역할, 남성의 역할 이런 부분이 복음도 아니고 그 성경도 아닌데 희한하게 고착화되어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남자만 해야 돼, 뭐 이런 것들, 이거는 여자만 해야 돼, 이런 것들, 그건 복음이 아니거든요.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기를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지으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둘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 가진 남자, 하나님의 형상 가진 여자가 서로를 배려하고 서로를 존중하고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것을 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는 것이 바른 이제 성경이 말하는 남녀 관계거든요. 관점이죠. 근데 이 부분을 뭐 이렇게 그 뭐랄까 희한한 그 복음 아닌 뭐 유교 사상, 성리학 사상 이런 것 가지고 막 왜곡시켜 가지고 뭐 근데 그게 교회 안에 <clears throat> 많이 뿌리 내려서 복음인 것처럼 만들고 있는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찾아내 가지고 바꾸고 갱신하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우리에게 도움이 됩니다. 복음도 아니고 율법도 아닌데 희한한 사상이 교회 안에 있다. 그러면 이제 뒤집어야겠죠. 그런데 이런 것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갱신을 하고 이해하고 하면 되는데요. 이것을 이념으로 만들고 정치적인 사상으로 만들어서 전 세계에 강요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바르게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 개인적으로 상처받아가지고 바꿔야 된다 하는 그런 부분들, 또는 뭐 여러 가지로 어려움 당한 부분들, 이걸 이해하는 수준을 넘어서 가지고 이게 마치 모든 것이고 이게 마치 정의인 것처럼 이렇게 해서 전 세계에 전달해 가지고 흐름을 억지로 바꾸려고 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거는 전형적인 3단체의 움직임입니다. 3단체 사상에서 비롯된 거예요. 이게 지금 전 세계에 강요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프가니스탄 무너질 때, 지난번에도 뭐 그런 얘기를 했었지만, 아프가니스탄이 무너질 때 그 배경 속에 뭐가 있었냐? 아프가니스탄을 점령을 하고 민주정부를 세운 미국이 거기에다 대고 이런 부분들을 많이 가르쳤다는 거예요. 복음을 심고 정확한 성경적인 그 정치, 성경적인 경제, 성경적인 사회문화 이런 것들을 심어줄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 자꾸만 이런 얘기들을 하니까, 그러니까 실제 나라가 살아나질 않잖아요. 근데 3단체가 이 부분을 실제 강대국 현장에서 UN 같은 나라에서 강하게 잡고 지금 이걸 강요를 하고 있단 말이죠. 이게 뭐냐. 역사상으로 따지고 들어가 보면 지난번에 우리가 여름에 세계관 특강할 때도 뭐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만, 그 안토니오 그람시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1차 대전 때 정도 사람인가 그래요. 그래서 그 공산주의 혁명이 왜 실패하는가? 그때 당시 소련 말고 그 서방 세계에서는, 이 사람이 이탈리아 사람이거든요. 소련 말고 서방 세계에서는 공산주의 활동이 잘 안 되니까 이유가 뭐냐? 이 사람이 분석한 게 문화적으로 접근해야 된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때 당시에 공산주의자들은, 다른 공산주의자들이 이 사람을 비난했어요. 문화, 문명, 정신 이런 게 무슨 소용이냐. 오직 물질밖에 없다고 했다. 마르크스 사상이 원래 유물론 아니냐 하면서 이 사람을 공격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되게 외롭게 그 주장을 하다가 죽었어요. 감옥 안에서 죽었어요. 아마도. 이 사람이 펼친 주장이 그 서양 사회, 지금 기독교 문명을 바탕으로 한 사회에서 공산주의를 퍼뜨린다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그래서 이 문화의 틀을 바꿔야 되고 정신의 틀을 바꿔야 된다. 그러려고 하면은 문화적인 전쟁을 할 수 있도록 곳곳에 진지를 구축해가지고 싸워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한 겁니다. 진지전 이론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야기한 걸 나중에 빌헬름 라이히라는 사람 받아가지고 그 사람 말이 맞다. 정신과 문화 세계를 바꿔야 된다. 그러려고 하면 뭘 해야 되냐? 성적인 부분을 바꿔야 된다. 그래서 기독교는 성적인 욕망을 억압하는 시스템 아니냐. 그래서 성적인 욕망을 아주 자극을 하고 이것이 옳다고 하고 이것이 맞다고 하면서 그 문화 흐름을 바꿔야 된다. 이 주장을 합니다. 나중에 이 사상을 이어받은 사람이 지금도 활동을 왕성히 하고 있는 UC 버클리 교수인데요. 미국의 교수죠. 주디스 버틀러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clears throat> 앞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발전시켜 가지고 젠더 이론이라는 걸 만듭니다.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남자다 여자다 이런 것은 이제는 더 이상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싶으면 남자하고 자기가 하고 싶으면 여자하고 자기가 하고 싶으면 남자도 여자도 아닌 거 하고 다 마음대로 하라는 거죠. 이게 그 사람의 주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성적인 부분을 가지고 정치로 만들어야 된다라고 했던 사람이 성정치화 이론을 폈던 사람이 라이히라는 사람이고, 성주류화라고 해가지고 이런 젠더 이념, 하나님이 주신 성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자기가 결정하는 성이 젠더거든요. 이 젠더를 가지고 모든 것을 해석하도록 세계를 바꾸자라고 했던 사람이 버틀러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들의 주장에서 시작돼가지고 문화 흐름이 쫙 이제 전 세계에 퍼진 겁니다. 한국 대학에도 이게 꽉 찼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전 세계를 이제 흐름을 장악하고 상류층 엘리트들을 장악하고 정치 현장을 장악하고 있는 것이 지금 현실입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들의 목표가 뭐냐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의 목표가 뭐냐면, 3단체의 목표가 뭐냐면 성경이 말하는 기준을 없애겠다는 겁니다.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는 그 기준이 지금 시대는 필요 없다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성경은 절대적인 것을 얘기하죠. 성경은 영원한 것을 이야기하죠. 성경은 영적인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들은 이걸 반대하는 거예요. 이걸 무너뜨리고 전부 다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다. 절대적인 건 없어. 상대적이다. 영원한 거 이런 건 없어. 다 순간적인 거다. 자기 지금 하고 싶은 거 하면 된다. 그러면서 육신적인 쾌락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주장하는 요 내용을 받아가지고 사람들이 막 따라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기준이 이제 헷갈려 버리는 거죠. 기준이 흔들리는 시대가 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지금 시대가 영적인 혼란 시대로 접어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요. 페미니즘이 잘못됐다, 동성애가 잘못됐다, 이런 운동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배경에 있는 3단체가 정말로 하려는 것이 무엇이냐, 이걸 봐야 돼요. 전 세계 현장에서 기준을 없애겠다, 이거예요. 성경이 말씀하는 올바른 기준을 없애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과 싸워야 되거든요. 복음의 기준을 없애버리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에 영적인 복음적인 본질을 회복하는 쪽으로 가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율법적으로 교리적으로 싸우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율법적 교리적인 기준이 아니라 복음으로 살리는 기준을 우리는 회복해야 됩니다. 모든 현장을 살려내라. 근본 복음의 기준을, 원색 복음의 기준을 성경으로 회복을 하자. 이것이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해야 될 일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 운동이 일어나야 되고 이 복음 운동을 말씀을 통해서 전 세계 현장에 회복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무너진 기준을 회복해서 하나님이 주신 절대 방법인 그리스도를 자꾸만 현장에 나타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영원 속에 있는 이 복음의 비밀을 나타내고 영적인 세계에서 역사하는 흑암 세력을 꺾는 전도 운동을 해야 됩니다. 이게 우리가 이 시대에 해야 될 일입니다. 엘리사가 살고 있던 시대는 어떤 시대였냐? 아합 임금, 그 다음에 그 이세벨 왕비, 이 사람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여호와 하나님 섬기는 기준을 다 무너뜨리고 육신적인 기준 다 끌고 들어온 거예요. 우상 숭배하는 기준, 종교의 기준 갖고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 섬기는 게 잘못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있었던 기준 틀린 것이다. 자기 육신의 그 욕망과 쾌락, 이게 더 좋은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우상숭배 본질이거든요. 음란과 타락과 쾌락 쪽으로 하면서 상대적이고 순간적이고 육신적인 것을 자꾸만 강조하는 그 기준으로 전 세계를, 전 나라를 어렵게 만든 것이 지금 그 시대 흐름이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엘리사라는 사람을 불러가지고 무엇을 했느냐? 영적인 혼란 때문에 재앙이 올 수밖에 없는 시대를 뒤집도록 말씀 운동을 회복시켰다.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회복하는 속으로 들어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엘리사는 어떻게 해서 쓰임받았습니까? 위기를 선택해서 쓰임받았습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지금 엘리사를 찾아왔어요. 그래서 뭘 합니까? 열왕기상 19장 19절에서 21절에 엘리사를 부르는 거죠. 어떻게 부릅니까? 겉옷을 던집니다. 그냥 별로 말도 안 했어요. 무슨 말도 안 하고 엘리사가 농사 짓는 것을 보고 겉옷을 던졌거든요. 그걸 보고 엘리사가 바로 반응해요. 엘리사는 어떤 사람이냐? 아벨 므홀라라는 시골 사람입니다. 여기에 사밧이라는 사람의 아들입니다. 뭘 하고 있었냐? 그때 농사를 짓고 있었어요. 24마리 소를 앞세우고 농사를 짓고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엘리야가 찾아온 겁니다. 그러자 엘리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엘리야를 따라 나섭니다. 즉시 엘리야를 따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엘리야의 제자로서 엘리야와 함께 사역하며 엘리야에게 훈련을 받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지금 무엇을 말하느냐? 이때 당시 엘리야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지명수배가 내려진 상황이었습니다. 엘리야를 잡으면 반드시 죽이겠다. 이세벨 여왕 왕비가 그렇게 선포를 했다니까요. 복수의 칼을 갈고 있는 이세벨이 엘리야를 반드시 없애겠다. 지명수배를 내렸습니다. 근데 그 엘리야가 지금 찾아왔어요. 그 엘리야가 찾아와가지고 말도 안 했는데 바로 순종했단 말이에요. 그 말은 엘리사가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엘리야가 누군지를 알고 있었고 엘리야를 통해서 일어나는 복음 운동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었고 전도의 흐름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었어요. 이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아, 지금 내가 복음의 대열에 서야 되겠구나. 이 혼란 시대에 전도자 엘리야 따라가서 진짜 복음 전하는 대열에 서야만 되겠다. 이 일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는 말이죠. 여러분, 항상 위기 당할 쪽으로만 가라, 뭐 그런 말은 아닙니다. 그죠? 우리는 무엇을 하는 것이냐? 항상 고생하는 쪽으로만 가라, 그 말도 아닙니다. 우리의 기준은 뭡니까? 어느 쪽으로 가야 복음과 전도의 흐름에 맞을 것이냐. 만약에 그 길이 위기의 길이라면 위기의 길을 가면 됩니다. 만약에 그 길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꽃길이라면 꽃길로 가면 됩니다. 만약에 그 길이 가시밭길이라고 하면 가시밭길을 가면 됩니다. 기준은 뭐예요? 복음의 대열에 서는 겁니다. 전도의 대열에 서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절대의 영원의 영적인 대열에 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복음이 맞는지 아닌지를 정확하게 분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복음이 맞다면 어떤 위기가 오더라도 그 복음의 대열에 서는 것을 선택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사는 응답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두 번째입니다. 엘리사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모두가 좋아하는 것을 싫어한 엘리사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엘리사를 사용하셨죠. 지금 엘리야가 엘리사와 함께 사역을 쭉 하다가 이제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을 때가 됐습니다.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이제 하나님 앞으로 갈 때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엘리야가 마지막으로 엘리사를 시험합니다. 길갈로 갔을 때 너는 여기에 남아라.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다. 근데 엘리사는 아닙니다. 저는 따라가겠습니다. 그런단 말이에요. 베델에 갔을 때 야, 너는 여기 머물러라. 여호와께서 나를 부르고 계신다. 그러니까 아닙니다. 저는 따라가겠습니다. 여리고에서 또 야, 너는 여기 머물러라. 하나님의 영이 나를 부르고 계신다. 그러니까 엘리사는 또 아닙니다. 저는 따라가겠습니다. 이런단 말이에요. 끝까지 따라갔다는 말이죠. 길갈에 남고 베델에 남고 여리고에 남을 수도 있었는데 엘리사가 그러지 않았어요. 왜냐? 지금 이 타임이 바로 끝까지 따라가면서 전도자에게 훈련받을 타임이라는 것을 엘리사가 알았다는 거죠.
어디를 가든지 전도자 가는 길에 내가 따라가겠다. 왜? 메시지 더 받아야 되니까, 훈련 더 받아야 되니까, 영적인 서밋으로 올라가야 되니까. 그리고 이 시간표에서 하나님이 불러가신다면 나는 마지막까지 그 메시지를 받아가지고 훈련받을 것이다. 이거죠. 끝까지 따라가는 엘리사에게 엘리야가 질문합니다. 네가 무엇을 구하느냐? 그랬더니 엘리사가 다른 걸 얘기하지 않죠. 당신의 영감이 내게 갑절이나 있기를 원하나이다. 두 몫의 성령 충만을 달라고 한 것입니다. 두 몫의 성령 충만이라는 말은 장자, 큰아들에게 주는 몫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언약의 대를 잇겠다는 거예요. 계승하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선생님이 하시던 그 복음운동 대열에 서겠습니다. 그 대를 잇겠습니다. 나에게 그 대를 이을 수 있는 응답을 주십시오. 이것을 간구한 거예요. 그러면서 엘리사가 알고 있었잖아요. 다른 뭔가 좋은 것이 필요한 게 아니라 나에게는 영적인 힘이 필요합니다. 오직 성령의 충만함이 필요합니다. 힘으로도 되지 않고 능으로도 되지 않기 때문에 나에게는 오직 성령 충만이 필요합니다. 그 힘을 내게 주십시오. 올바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죠. 엘리야의 마지막을 본 제자였습니다. 엘리야가 마지막 사역하는 것까지 보고 마지막 순간까지 같이 있었어요. 그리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불말 불병거를 타고 하늘로 올라갈 때 그것을 보았습니다. 자, 이게 무슨 상황이야 지금. 엘리야가 엘리사를 마지막으로 시험을 하려는 거예요. 이때 엘리사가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영적인 힘을 달라고 기도한 거예요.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지금 길갈에도 베델에도 여리고에도 선지 학교가 있고 선지 생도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훈련시키는 장자로서 이제 후계자로서 전도운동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내 힘으로 그 일을 할 수가 없잖아요. 내 힘으로 그 전도운동의 주역 그 일을 바톤 이어받아가지고 주역이 되는 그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반드시 뭐가 필요하냐? 나에게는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영권이 필요합니다. 바르게 알고 있었던 거죠. 끝까지 전도자를 따라가면서 이것을 구했던 엘리사에게 하나님은 정말로 갑절의 영감으로 역사하셨어요. 갑절의 성령 충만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면서 기도해라. 성령 충만 달라고 기도해라. 오늘 우리는 이 성령 충만 달라고 하나님 앞에 오직으로 간구하는 그 기도를 놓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응답을 받고 갑절의 영감을 얻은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역사를 일으키셨습니까? 아람 나라를 미리 누리도록 역사하신 것입니다. 그때 당시 최고 강대국이면서 이스라엘 제일 어렵게 하는 나라가 아람 나라였거든요. 그 아람 나라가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모든 것들을 다 막았는데 누가 막았냐? 엘리사 선지자가 막은 것입니다. 무엇을 통해서 막았습니까?
도단성 같은 현장에서 말씀 운동을 일으키면서 제자들을 일으켜가지고 전 이스라엘로 파송한 거예요. 영적인 흐름을 바꿔버린 거예요. 이러니까 이 도단성에서 일어난 Remnant 전도 제자들이 지역 지역에서 흩어져 가지고 말씀 운동을 펼쳤더니 영적인 흐름이 바뀐 거죠. 그 결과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아람 군대가 번번이 막힙니다. 아람 군대를 엘리사 혼자 막았다시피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엘리사를 잡자 도단성으로 쳐들어왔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무슨 일을 일으키셨습니까? 아람 군대가 쳐들어왔는데 하나님은 불말, 불병거, 주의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이 세력을 막은 것입니다. 실제 역사는 흑암 세력을 막는 역사, 불말, 불병거, 영적 세계에서 보내셔서 막으시고 결국 싸우지 않고 승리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게 엘리사를 통해서 일어났던 전도운동이었습니다. 무슨 말이냐? 엘리사를 통해서 일어났던 전도운동은 주변 나라들을 살릴 만큼, 강대국 아람을 살릴 만큼 확산이 된 거예요. 아람 나라의 국방장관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 통해서 복음받았죠. 아람의 침략을 막았죠. 아람 군대를 싸우지 않고 꺾어버렸죠. 위기 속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해냈어요. 새로운 아람 왕을 세웠어요. 아람 나라 이기도록 이스라엘이 힘을 기르도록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그 시대의 영적인 흐름을 바꾼 것입니다. 그 제자 요나는 어땠냐면, 그 구약 성경 유명한 선지자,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던 그 요나 선지자 있잖아요. 요나 선지자는 엘리사의 제자였대요. 그 구약 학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엘리사의 제자였던 요나 선지자는 어디까지 갔습니까? 앗수르 나라까지 가서 니느웨 가서 복음 전했잖아요. 자기 그 엘리사 자신은 유다 나라에까지 영향을 미쳤어요. 이게 도단성 운동의 결과였습니다. 그 시대 237 나라 현장의 흐름을 바꾸는 응답을 엘리사가 미리 누렸다, 그 말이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받고 영적인 것을 선택하고 복음의 대열에 서는 것을 선택해야 되겠습니다. 오직 성령 충만을 간구하고 이 응답의 바톤을 이어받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237 나라 살릴 실제 응답을 도단성 운동과 함께 허락하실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요, 기준이 흔들리는 영적인 혼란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제는 미국 입국할 때 당신의 성별이 뭡니까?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이런 거 묻는 칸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Male, female 이렇게 적는 게 없어졌어. 그래서 네가 적고 싶은 성을 적어라. 이렇게 된 거예요. 화장실도 성중립 화장실 이래가지고 나는 성전환 수술을 하지 않았지만 나는 여잔데요. 남자처럼 보이지만 그건 오해인데요. 이런 것들 다 인정해 주겠다는 거예요. 되게 웃기는 시대죠. 영적으로 어떻게 혼란이 되었냐. 기준이 없어진 시대가 됐습니다. 그리고 육신적인 것만 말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영적으로 혼란 올 수밖에 없는 시대가 됐습니다. 이걸 보고 성경은 창세기 3장, 창세기 6장, 창세기 11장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 자신이 기준돼가지고 마귀가 하는 말을 듣는 시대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육신 돼가지고 육신적인 쾌락만 쫓아가잖아요. 창세기 11장 바벨 되어버린 거죠. 혼란이란 말이잖아요. 완전 혼란이 와버린 거예요. 엘리사는 이 흐름을 바꾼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엘리사가 이 흐름을 바꿨습니까? 엘리사가 받은 응답을 우리가 똑같이 받아야 되겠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엘리사는 엘리야 만나가지고 계속 훈련받고 전도자를 통해서 인턴십을 한 겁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계속 훈련 받으셔야 돼요. 청소년 전도신학원 개강했는데 여러분 그 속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각 현장에서 훈련받는 속으로 자꾸 들어가세요. 그러면서 우리는 영적인 힘을 얻어야 되겠습니다. 영적인 힘을 얻는 집중의 타임을 놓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갑절의 영감을 주옵소서. 진짜 하나님께 집중해요. 그러면서 지역 지역에서 말씀 운동 일으키는 응답을 놓치지 마라. 여러분, 그래서 반드시 다락방 하셔야 됩니다. 곳곳에서 말씀 운동이 일어나야 흐름이 바뀝니다. 여러분 현장에 말씀 운동이 일어나야 여러분 현장의 흐름이 바뀌는 거예요. 가정, 가문, 지역, 학교의 흐름을 바꾸는 말씀 운동, 다락방 운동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온 세상 앞에 하나님의 기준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기준을 회복하는 역사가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3장을 이기는 복음의 기준, 창세기 6장을 이기는 영적인 기준, 창세기 11장을 이기는 복음화 운동의 기준을 우리를 통해서 회복시키실 것이다. 우리의 기준은요, 나 중심이 아니라 복음 중심입니다. 우리의 기준은 육신 중심이 아니라 영적인 것 중심입니다. 우리의 기준은 내 성공이 아니라 237 복음화의 기준입니다. 이것을 여러분의 것으로 삼고 누리면서 응답을 체험하는 그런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Remnant 가는 곳에 영적인 혼란이 무너지고 복음운동, 말씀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 기도가 여러분의 삶에 실현되어서, 응답이 실현되어서 성취되는 그 역사가 있게 되기를 정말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Remnant들이 전도자 Remnant 엘리사가 미리 누린 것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받게 하옵소서. 영적인 혼란의 시대, 기준이 무너지는 시대에 우리 Remnant들이 복음의 기준을 회복하게 하옵시며 영적인 기준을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영원한 복음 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체험하고 복음화 운동을 일으키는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의 비밀을 가지고 말씀 운동, 전도 운동으로 세상의 흐름을 바꾸고 세상의 틀을 바꾸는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Remnant들을 위해 하나님이 주신 갑절의 영감이 이유 있는 주의 종들에게 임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